전설의 영웅의 비약이요. 자, 현재 스공 이백구십삼만 소마시고요. 서버는 루나 서버입니다. 도핑을 하고 현재 보공이 백삼십오 퍼센트고요. 방무 팔십삼 퍼센트, 크리 팔십오 퍼센트, 크데미 삼십 퍼센트고요. 크리티컬은 약간 좀 딸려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어빌리티는 현재 레전이신데 자봅이고요. 힘이 만 사천구백구십입니다. 오 차 강화는요. 팔랑크스 삼 렙, 댄스 오브문 삼십삼 렙, 크레센트 삼십삼 렙, 크로스 이십 렙, 솔루나 십삼 렙, 모라에폰 오 렙이고요. 셀레스티얼 칠 렙, 엘리시온 육 렙이네요. 제가 지금 봤을 때 엘리시온을 빼도 될 것 같아서 코어 강화 좀 빼볼게요.
로이 준평님 추천 업감샤해요.
엘리시온을 떼고 차라리 오라에폰 넣을게요. 이렇게 가, 갈게요. 뭐 오라에폰이 팔 렙이 되고 엘리시온이 삼 렙이 됩니다. 네, 보공 방무가 많이 낮으셔가지고 일단 데미지가 많이 이제 좀 거기서 손해를 좀 볼 거예요. 그래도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도핑은 다 됐고요. 카벨 갈 겁니다. 가볼게요. 열쇠. 어, 하이퍼 스탯? 음. 이거 올려줄게요. 크리를 올릴까? 크리를 올리자. 이렇게 됐죠. 가봅시다.
심심한 쏨님 추천 업감샤해요.
추천 고맙습니다. 어, 네, 치킨님 들어가세요. 잘 가요.
선행 돌발다산충기님 추천 업감샤해요.
선생님, 충기님 어서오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힘딩님 추천 업감샤해요.
영천씨, 마이요.
아니요, 안 딸려요. 이 정도면 뭐 잡을 것 같아요.
오송티비님 추천 업감샤해요.
Hi hi. 네, 엘리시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예요. 네, 저는 이천십일 년부터 방송했어요.
찡찡이에프님 추천 업감샤해요.
네, 소울마스터 지금 부캐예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 저도 소울마스터 컨트롤 진짜 못했거든요. 못하는 직업 중에 하나였는데 이거 컨트롤 하려고, 그러니까 열받잖아. 자꾸 죽으니까. 그래서 방송 안 할 때 막 몇 시간씩 연습하고 그래서 그때는 그 삼십 분 클 같은 게 없었잖아. 그니까 연습을 계속했지, 나는. 방송 안 할 때 자꾸 죽으니까 열받잖아. 본캐는 데몬슬레이어예요. 그래서 막 계속 연습했죠. 될 때까지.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연습이 답이라는 게 바로 그거야. 어, 강제 점샷 나도 못해가지고 진짜 엄청 헤맸거든. 근데 하다 보면 익숙해져, 또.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냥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 나로 무자본이요? 글쎄요. 근데 나로 무자본 하시는 분들 그래도 꽤 있지 않나?
음. 그거 전에, 맞아. 예전에 피를 다 깎고 나가는 분들이 있어서, 어, 맞아. 그, 야, 악용한, 했던 경우가 있긴 있었거든? 맞아. 그거 때문인 걸로 나도 알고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알기로도 그랬던 걸로 기억해요. 보상 악용해가지고, 그렇게 먹는 분들 때문에 생긴 걸로 알고 있어. 나라님 어서오세요.
돼지라라 비용스머프 하트님 추천 업감샤해요.
우리 스머프님 청 감사합니다. 아, 그 최근, 최근에도 그랬었어. 맞아. 저 맞아. 주돌림 말이 맞아. 최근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완전 몇 년 전은 아니고, 그러니까 패치 전에 그랬다는 거지. 삼십 분 생기기 전에.
블래스터 육성했죠. 저는 전사, 전사는 다 키워봤거든요. 근데 다만 블레는 shockwave cancel은 할 줄 아는데 더블판 캔슬을 못해요. 아직, 그러니까 일단 블래스터가 잘 안 들어오는 직업일 뿐더러 잘 못하겠어. 연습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그냥 손으로 따로 연습하는 건 되거든? 근데 보스에서 실제로는 안 되는 거야.
플랫 지휘관님 추천 up 감사해요.
보스에서 잘해야 되는데. 규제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안 돼요? 어떤 안 돼? 데미안 안 돼? 그거 멍청심이 알지 않나? 데미안 안 돼. 멍청심이 샀잖아. 난 노작 가격 잘 모르겠는데. 떴대요? 또 떴대요? 우리 서버에 한, 완제품이 한 개밖에 없지 않나? 그거? 데미안 안 돼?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치, 두 번째지? 요번 게.
불단의 빅컴년님 추천 up 감사해요.
그치? 첫 번째가 인보미님이 먹었던 걸로 기억하고. 추천 감사합니다. 제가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laughs> 매물이 없는 친구들이라 부르는 게 값이잖아. 그치? 블래스터가 소울마스터 막 컨이 어려워. 소마가 더 쉬워요.
지투님 추천 up 감사해요.
컨으로 따지면. 지투님 청 감사합니다. 뭐 하고 싶으면 하는 건 자유인데 블레도 만만치 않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민서님 추천 up 감사해요.
추천 감사해요. 소마도 좀 어렵죠. 얘도 어려운 편이에요. 근데 손에 익숙해지려면 좀 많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데몬 어벤져는 프렌치 컨트롤만 잘하면 되고요.
두둠치뚱님 추천 up 감사해요.
추천 고맙습니다.
퉁퉁빵이님 추천 up 감사해요.
우리 빵이님 추천 감사해요. 그거는 저도 잘, 근데 일단 확실하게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소울마스터는 고스펙일수록 좀 손해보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블레는 모르겠어.
파울로 님 추천 up 감사해요.
우리 파울로님 참 감사합니다. 네, 카오스 벨룸이에요.
엑시오 님 추천 up 감사해요.
액션님 참 고맙습니다. <laughs>
누나, 나도 도와줘.
뭘 도와줘?
언니기
옷 입기?
도와줘.
알았어.
가서 의자에 있어?
어, 기다려.
어? 응, 알았어.
어.
어, 어, 알았어.
<laughs> 옷 입기 도와달래.
응, 알았어. 내가 더 해줄게.
음, 알겠어. 거기 있어봐.
응,
지연이 팬티랑 가지고 오세요.
빵. 이게 너무 좋아. 쭉쭉쭉쭉쭉. 쭉, 쭉,
드랍 없었죠, 분주님? 그냥 잡을게요.
비에프 별표 고트님 추천 up 감사해요.
추천 감사합니다. 드랍 없었던 것 같아. 그치, 그치?
어여, 시오.
음.
왜?
어우, 깜짝 놀랐네.
어울림 개념님 추천 up 감사해요.
추천 감사합니다. 지연이 팬티 가져와.
음, 난, 나도 어려운데.
세수했어?
응.
누가 해줬어, 세수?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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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아프 아프 했어?
응.